얼마 전 이현정 씨는 건강검진에서 췌장의 이상을 발견했습니다. 췌장의 혹은 내시경 끝에 초음파 검사 장비가 달린 내시경 초음파로 검사합니다. 내시경을 입을 통해 위장에 고정시키면 초음파로 위 뒤쪽에 있는 췌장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커뮤니케이션이 여기 쪽, 여, 이쪽이네.
췌장은 위장 뒤쪽에 있기 때문에 보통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소화액을 만들고 인슐린을 생성시켜 혈당을 조절하는 췌장은 크게 머리, 몸통, 꼬리로 나뉩니다. 위 가까이에 있으면서 십이지장과 연결돼 있고 그 끝부분엔 비장이 있습니다. 또 여러 혈관과도 복잡하게 얽혀 있어 수술을 하기에도 까다로운 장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췌장의 혹을 검사할 땐 어떤 점에 주목하게 될까요?
낭종 중에서 이게 그 점액, 그러니까 소위 콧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콧물처럼 끈적끈적한 점액 성분을 분비하는 물혹이 있고 그렇지 않은 물혹이 있어요. 그래서 대개 우리가 췌장의 물혹을 볼 때 이게 나쁘냐 좋으냐 내지는 앞으로 나쁠 가능성이 있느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의사들 사이에서는 점액을 포함하고 있는 물혹이냐 아니면 점액을 포함하지 않는 물혹이냐 가장 중요한 감별 포인트거든요. 근데 이제 대개 점액을 포함하고 있는 물혹 중에서 점액의 분비가 왕성하면 왕성할수록 아, 이건 좀 안 좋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시사하는 거고요.
췌장의 양성종양은 물주머니라는 뜻의 낭종으로 불립니다. 낭종은 종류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우선 가성낭종입니다. 몸속에 액체가 축적되어 만들어진 것으로 급성 췌장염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흔히 나타납니다. 다음은 장액성 낭종입니다. 혹 안에 맑고 옅은 갈색 액체가 들어있습니다. 대부분은 악성 종양으로 발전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는 건 점액성 낭종입니다. 테두리가 두껍고 끈적이는 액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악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치료합니다. 아이피엠엔이라 불리는 낭종도 있습니다. 아이피엠엔은 종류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췌장액이 흐르는 췌관 내에 자라는 것으로 점액을 생성하는 낭종입니다. 악성일 때가 많기 때문에 수술로 제거하곤 합니다. 또 하나의 아이피엠엔은 췌관의 분지에서 생기는 것으로 대부분이 양성 종양입니다. 특별한 치료 없이 주로 추적 관찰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환자가 괜히 공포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낭종이 있는데 별거 아니라 하더라도 혹시나 하는 생각. 이 낭종의 경우는 그럴 필요가 없는 게 현재 우리가 경계성이 뚜렷해 갖고 암으로 진짜 갈 수 있다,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런 어, 분명한 가이드라인이 있는 환자를 제외하고서는 설령 암으로 된다 하더라도 십오 년, 이십 년 뒤에 아주 극히 일부분의 환자에서 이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병원을 다니면 얼마든지 그런 걸 조기에 발견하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별일이 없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예방을 한다는 차원이지 여기에 불안해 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췌장의 물혹은 양성이었다가도 악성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췌장액이 흐르는 통로인 췌관이 늘어났을 때 혹의 크기가 삼 센티미터 이상일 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 낭종 안에 액체 성분 이외에 딱딱한 물질이 생겼을 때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예, 그 낭종 중에 고형성 부분이 보인다라는 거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어, 위험인자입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저희가 내시경 초음파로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암세포를 확인하면 바로 수술을 들어가야 되겠지만 설령 암세포가 아니라도 변형이 있거나 혹은 딱딱한 부분이 확인이 된다면 저희가 수술을 해야 됩니다. 수술 전체 절제된 조직에서 우리가 병리 검사를 통하면 그런 경우에 대부분 많은 경우에서 이제 암 직전 혹은 암으로 변환된 그런, 어, 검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형 부분이 명확하다면, 그리고 조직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오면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심코 방치하다 보면 위험해질 수도 있는 췌장의 물혹. 그렇다면 환자들은 어떻게 췌장의 물혹을 발견하게 될까요? 특별한 증상이 있었던 걸까요?
전조 증상이 아무것도 없고 저는 진짜 초음파 복부 안 찍어봤으면 아마 모르고 살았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항상 다니던 병원에서 복부 검사를 좀 해라 그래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했어요.
저는 증상은 없었고 이쪽 그거는 아니고 안과에 와가지고 우연히 안과 검사하다가 발견이 됐는데 지금도 아무런 그거는 없어요.
췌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특이적인 질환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부합하는 특징적인 증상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췌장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라고 하는 건 통증 아니면 뭐 외분비 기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소화 기능에 영향을 준다든지 이런 비특이적인 증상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개 그 병원에 이제 췌장이 질환이 의심이 돼서 오시는 경우는 많지 않고 소화가 안 된다, 배가 아프다 이래서 이제 병원에서 대증적인 치료를 해보고 위나 십이지장 이런 쪽이 이제 보다 더 증상들이 많고 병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찾다가 이제 이, 그런 것들을 감별하고 나서 이제 췌장을 찾아보기 때문에 그 특징적인 증, 질환이 없다, 그러니까 특징적인 증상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췌장 문제가 생기면 조금 전에 기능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일단 소화가 안 되고 영양소 흡수가 안 되니까 살이 찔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 몸의 모든 그 에너지 어, 소스가 고갈이 돼서 결국은 마르고 어, 그다음에 기운을 못 차리고 뭐 굉장히 안 좋은 상황까지 오겠죠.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은 암이든 췌장에 어떤 병이 있을 때 이런 쪽으로 향해서 이제 달려가게 고요. 갈, 달려가게 되고요. 즉 영양 어, 불균형이 옵니다.
췌장암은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병이 한참 진행된 뒤에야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줄고 소화가 잘 안 되고 구토를 하기도 합니다. 윗배나 옆구리, 허리 쪽에 통증이 생기고 등이 아플 때도 있습니다. 황달이나 복수 등의 증상도 나타나죠.
아주 막연한 소화불량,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를 했을 때 일반적인 초음파 내시경 검사를 할 때 정상일 경우 이런 증상들이 계속되거나 악화되면 한번 우리가 조금 그 다음 정밀 검사를 생각을 해야 되겠고요. 췌장암의 통증은 대개 이 명치밑이 많이 아픈 경우를 호소하지만 또 많이들 등도 아픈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러니하게도 등이 아파서 정형외과의 디스크나 또 허리의 문제로 진통제를 한참 드시다가 나중에 씨티를 찍어봐서 췌장의 병이 있다는 거를 알고 오시는 분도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와 장에서 소화된 후 포도당의 형태로 분해됩니다. 이때 췌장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인슐린은 포도당과 함께 혈관을 따라다니며 포도당을 흡수시킵니다. 혈당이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돕는 거죠. 하지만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거나 혹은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죠. 이렇게 되면 혈액 안에 포도당이 넘쳐 당 조절이 되지 않고 혈당이 높아져 당뇨가 발생합니다. 때문에 갑자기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거나 가족력이 없는데 당뇨병이 생겼다면 췌장암 또는 췌장 질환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췌장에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을 분해하는 여러 가지 소화액이 분비됩니다. 아밀라아제, 트립신, 라파아제 등이 바로 그것인데요. 하지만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소화액이 제대로 나오지 않게 되죠. 탄수화물은 췌장 이외의 기관에서도 소화액이 나오지만 단백질과 지방은 주로 췌장에서 소화액이 나옵니다. 때문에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면 단백질과 지방은 특히나 더 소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멀리하고 주로 채소 위주로 먹게 됩니다.